저의 첫 믿음의 시작은 청소년기 친구의 권유를 통해서였습니다. 친구를 따라서 편안하고 즐겁게 교회를 나가게 되고 예배를 드리면서 점차 믿음이 생기고 신앙을 고백하게 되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열정적인 신앙생활은 대학교 사회생활을 거치면서 점점 시들해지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못하고 자유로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적인 생활을 하고 평범하게 결혼을 하면서 남들과 다르지 않게 아이를 간절히 소망하는 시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생각보다 길면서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을 동반하였습니다. 힘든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는 지난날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지난 삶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다림과 회개의 시간을 통해 마음이 평안을 찾게 되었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니 아이에 대한 집착 없이 기다리고 준비할 수 있는 과정 자체가 감사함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 가정에 기적처럼 그렇게 소망하던 새 생명을 보내주셨습니다. 간절히 소망하던 아이였기 때문에 뱃속에 있는 10개월 동안 저에게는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감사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아이는 보통 아이들보다 연약했고 저의 몸 또한 건강하지 않은 상태였지만 끝까지 지켜주시리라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10달을 기다렸고 부모가 되는 기쁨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시고 아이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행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번 유아 세례에 아이와 아빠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와 행복함을 힘으로 아이를 세상과 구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여 아이의 중심에 하나님의 계심을 잊지 않도록 양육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세상과 나눌 수 있는 아이로 양육하겠습니다.
아이 데리고 올라오십시오. 신앙 고백이 잘 하셨기 때문에 이제 아빠는 아직 교회를 이제 아직 신앙이 좀 그렇지만 엄마 신앙을 우리가 고백을 보고 우리 유나에게 세례를 베풀려고 합니다. 올라오십시오. 부모된 입장에서는 이 축복을 아이에게 잘 물려주고 자기가 고백할 때까지 이렇게 신앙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이 고백이 아까 이미 담겨 있었기 때문에 앉으십시오. 아기를 아는 분이 앉으시고 그렇게 옆에 서시고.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유나를 믿음의 가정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유나가 이렇게 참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어머니가 대표해서 신앙을 고백하고 아버지 하나님 유나를 믿음의 자녀로 잘 키워서 참된 평화와 또 참된 안식이 있는 또 기쁨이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사는 그런 아이로 키우고 그런 유산을 물려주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고백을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머니가 깨달은 믿음, 아버지 나에 대해서 또 세상에 대해서 실망하고 주님을 왕으로 모실 때 주님 참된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을 기억하면서 유산을 귀하게 물려주고 또 우리 유나가 그런 삶을 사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고백한 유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자, 내려가십시오. <clears throat> 이제 공포하려고 합니다. 저를 보고 서시죠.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이제 분명한 신앙 고백으로 또 유나를 믿음으로 키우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을 따라 저는 이제 대한예수교 천안양문교회 심유나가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예. 돌아서십시오. 돌아서시고 우리 인사할 때, 그래 우리 유나를 또 우리의 참 유아세례 교인으로 또 이 가족들이 또 이렇게 잘 키우려고 할 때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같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크게 박수치고 환영하겠습니다.